오늘도 어제처럼 대부분의 종목에서 상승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참고하셔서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골라주는 남자 코골남입니다. 상승예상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을 안내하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영상 후반부의 결과만 보셔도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 오전 여덟 시 추천 종목을 안내하겠습니다. 상승 예상 추천 종목은 영상 왼쪽에 카테고리로 구분하여 출력합니다. 영상 후반부의 빗질에 관한 간단한 설명과 주의사항을 안내하고 있으니 영상을 처음 접하셨다면 한 번 정도는 청취하시기 바랍니다. 종목 카테고리의 추천 종목은 에이아이가 상승 시그널을 포착한 종목이고, 추천 종목 중 코골남 아이콘이 나타난 종목은 코골남이 엄선하여 추천하는 종목입니다. 지속 상승 예상 종목은 상승이 진행 중인 종목이며 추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다만 다소 상승한 종목이므로 주의를 기울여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자신의 성향에 맞는 종목으로 거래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외의 카테고리는 아래 영상 설명이나 빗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희 빗질의 예상 분석 알고리즘은 이미 기존 회원님들의 검증을 통해 적중률에 대한 상당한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도 지속적인 버전 업그레이드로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빗질 에이아이의 독창적인 분석 알고리즘은 구독자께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투자의 기준을 제시하여 드릴 것입니다. 동영상 특성상 에이아이의 추천 시간과 업로드 시간에 다소 차이가 있다는 점 구독자분들의 양해 바랍니다. 지난 분석 결과는 날짜와 시간대별로 모두 공개하고 있으니 빗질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지난 데이터를 보시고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출력이 완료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안내입니다. 코골남의 추천 영상은 투자 경력이 중급 이상인 투자자를 대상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은 상승 시그널이 포착된 종목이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서는 삼 일에서 십 일 정도까지 상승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투자자께서는 정해놓으신 익절과 손절을 반드시 지키면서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이라는 것을 염두하시고 추천 종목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방향과 시장 상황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의 업로드 알림을 받으시려면 구독 후 알림 설정을 하시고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상승 예상 추천 종목 영상은 빗질 서버에서 신호가 있는 경우 하루 일 회 업로드되며, 지난 추천 종목의 결과 리뷰 영상은 주간 리뷰와 월간 리뷰로 구분지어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지난 추천 종목의 상승 결과는 저희가 업로드한 리뷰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리뷰 영상에서 추천 당시 시간과 가격까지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으니 구독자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관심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